자, 함수의 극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함수의 극한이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가장 어려운 게 증명이 없어요. 증명이 없어요. 증명이 없다 보니까 야 그냥 받아들여. 뭐 극한에 대한 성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증명 없이 야 받아들여. 그냥 이렇게 알려져 있어. 아, 뭐 다 알려고 하지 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직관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좀 우리가 식에서 계산하고 그러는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일 차적으로 우리가 어, 첫 번째로 어, 표현하는 게 x가 a로 갈 때 우극한이다 라고 이렇게 하면 어, 요 기호를 다 쓰기 불편하니까 어떻게 표현하냐면 보통 이렇게 표현하죠. f에다가 야 a의 우극한이야 라고 이 정도 표현합니다. 그죠? 근데 요거는 사실 교과서적인 풀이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수리논술도 생각하시고 약술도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이런 표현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좀 귀찮더라도 이런 표현 이렇게 다 써주셔야 되고요. 지금은 우리가 우린 수능을 목표로 가기 때문에 수능에서는 사실 서술형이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끼리의 좀 약속이다. 뭐 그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하면 F의 A의 우극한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많이 풀던 문제 중에 하나가 이런 문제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의 루트에 x제곱에다가 ax 플러스 b라는 애가 있어요. 자, 얘 같은 애는요, 우리가 많이 계산을 좀 해보긴 해봤지만, 어, 사실 어떤 애랑 비슷하냐면요, 얘는 x 플러스 이분의 a라는 애의 극한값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 요거 갑자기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극한에서 요 루트 나오는 거 많이 했었죠. 어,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나오고 나오면 이렇게 막 계산하고 막 했었는데, 얘네들을 계산하고 나면 결국 얘하고 얘하고 극한값이 좀 비슷하더라. 왜냐면 지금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요. 완전 제곱식을 해보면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분의 a제곱이겠죠? 사분의 a제곱에다가 더하기 b 이런 구조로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제곱인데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밖으로 빠져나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루트 밖으로 빠져나오면 얘랑 얘랑 사실상 똑같잖아요. 그죠? 그럼 요만큼의 차이가 나지만 어차피 x가 무한대로 간다는 건 계속 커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거에 대한 어, 얘에 대한 영향은 그렇게 크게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한대하고 무한대에서 똑같은 극한값을 갖게 되면 걔네들은 사실상 영으로 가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냥 영으로 가면 둘이 극한값이 똑같다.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게 적용되는 게 몇 번이냐면 여러분들 교재 칠 번 문제예요. 자, 칠 번 문제 잠깐만 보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건데, 사실 뭐 그냥 참고용으로 그냥 아, 요 정도 알고 있으면 좀 편하겠구나라는 거, 어, 이런 건데, 자, 요것도 이제 조금 이따 정리하겠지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거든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근호 있잖아요. 그죠? 네, 근호 있잖아요. 그럼 얘 사실 뭐 하기로 했습니까? 유리화 하기로 했죠. 네, 유리화 해가지고 답 내시면 돼요. 그럼 그 유리화에서 답 낸 게 얼마냐면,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위에는 유리화니까 이십이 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자, 밑에는 이렇게 돼가지고 제곱에다가 이십이 엑스에다가 플러스 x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죠. 그래서 일 차 계수비 해가지고 이분의 이십이니까 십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자, 요거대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얘가 완전 제곱이 되면 x 플러스 십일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백이십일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이거의 극한값과 요거의 극한값과 요거의 극한값 똑같을 거라고요. 그러면 얘가 루트 밖으로 나오니까 x 플러스 십일이 나오니까 x 빼가지고 답은 십일이다. 그냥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안에가 이 차식일 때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표현될 수도 있더라. 음, 그래서 지금 얘를 갖다가 아, 요 안에 있는 요거의 극한값을 보는 것과 똑같겠구나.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거의 극한값을 보는 것과 똑같겠구나. 그래서 요거에서 요거 뺀 게 십일이다. 이렇게 끝나다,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됐습니까? 음, 그래서 뭐 얘는 이렇게 어, 뭐 그냥 간단하게 쓰려면 이렇게 좀 빨리도 풀 수가 있어서 어, 이 정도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면 수능에서 뭐 이런 것들을 뭐 빨리 풀기 위해서 뭐 시각적인 막 시간 일, 이 초를 다투고 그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태까지 안 배워본 거 좀 하나 가르쳐주고 싶어서. <laughs> 아, 여기 단원이 정말 별로 없어. 별게 없어서 쭉 정리를 하긴 할 건데 그냥 이런 것도 있더라. 아, 그래서 아, 그러네. 이거가 어차피 얘가 완전 제곱 됐을 때 이렇게 되면 얘가 루트 밖으로 빠져나오면 이거의 극한값과 이거의 극한값이 똑같고 결국은 얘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는 상수기 때문에 별로 차이가 안 나겠구나. 어차피 얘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거의 영향은 별로 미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얘네 둘의 극한값이 똑같겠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거 갖고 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볼 게 뭐가 있냐면, 자, 이런 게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n제곱분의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m제곱의 에프엑스꼴이야. 이렇게. 단 조건은 있어요. 단 조건은 어, 에프에이가 영은 아닙니다. 이제 a를 넣어서 영 되는 건 여기하고 여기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m하고 n을 비교했을 때 n이 더 크면, 아, m이 더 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가 더 크죠? 그렇게 되면 밑에하고 위하고 약분하고 났을 때 위엔 살아나, 살아있겠네요. 그죠? 그럼 a를 대입하니까 여기는 극한값이 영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m과 n이 같이 같아지면, 얘와 얘 같아지면 약분될 거니까 여기는 에프에이가 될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밑에가 더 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밑에가 더 크면? 그쵸? 영분의 상수꼴이 되는 거니까 부정형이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발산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도 극한값 우리가 보고도 바로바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내신 공부하면서도 한 번쯤 정리를 좀 해드리긴 했었거든요. 자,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n제곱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다라고 하면 우린 에프엑스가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 걸로? 알파인 걸로 이루고 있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샬라샬라샬라 이렇게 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나오는 게 만약에 x가 영으로 가게 되면 x의 n제곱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다 라고 하면 얘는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네요? 얘는 영으로 갈 때 얘 계속 영 되죠? 수렴하죠? 얘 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얘 다 사라져야 되겠죠? 예, 그래서 얘는 이렇게 쭉 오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최저차항이 x의 n제곱이고 그거의 계수가 알파다. 요거를 의미한다 그랬죠? 예, 요거는 좀 갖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 좀 바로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자, 요거 무슨 말이냐면 요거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보면 영으로 갈 때 x분의 만약에 어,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얘 영 넣으면 영 되죠? 근데 여기 영 넣으면 일 되죠? 영분의 상수꼴 되니까 얘는 수렴 안 하죠? 어, 얘는 수렴 안 하거든요? 그럼 얘 수렴 안 하니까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수렴하는 조건으로 간 거예요. 수렴하는 조건으로. 그렇다는 얘기는 영이 되는 얘가 없어져야 되겠죠? 영이 되는 얘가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없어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야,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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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려면 너 최소한 차수 이렇게 똑같아야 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서 최저차항이 똑같아야 되겠구나. 아, 그러면 영으로 갈 때는 영으로 갈 때는 최저차항이겠구나. 아, 그러면 영으로 갈 때 수렴에 그러면 네가 최저차항이 되는 것이고 최저차항의 계수가 알파구나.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됐어요? 음, 요 정도. 자, 그럼 요게 조금 응용이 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요거 한번 해보자고. 이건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되면 A가 영으로 가자, 그지? A 넣으면 영으로 가자, 그지? 이렇게 되면은, 아, 그럼 너는 엑스 마이너스 엔제곱꼴의 형태로 생겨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쪽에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엠제곱 해갖고 샬라샬라샬라 와서 맨 마지막에 생긴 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엔제곱이구나. 이렇게 생기고 뭐 최고차항 있으면 뭐 이렇게 써주면 되고 이렇게 되겠죠. 단 m하고 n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됩니까? m이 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완성될 수 있다. 자, 됐습니까? 그래서 거듭제곱까지 같이 다항식을 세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자, 벌써 칠판 한번 꽉 찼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계속 다루는 방법들을 사실 좀 더 얘기를 할 건데, 요거하고 그 다음에 칠판 한 판 정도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죠? 요거 간단하게 적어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